안녕하세요. 오늘도 배달 나왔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나윤이랑 퇴근 후에 배달하는 영상이랑 그리고 나윤이가 지인 추천을 받은 맛집이 있대요. 그래서 그 맛집 같이 가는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9월달 배달 내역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백순대. 저는 꼼꼼히 읽는 편이라.
엄청 시원하다. 아, 백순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인터넷에 있길래 또 한번 시켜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거 너무 맛있겠죠?
안 되는 게 간단해.
백순대는 맛없을 수가 없지. 와, 너무 행복하다. 우리 어제 무빙 나온 거 다 봤지? 일주일쯤은 팔자를 못 봤는데.
아, 보자. 그냥 배달 갔다 왔어.
커플티예요. 신랑이 입었던 거 세탁 바구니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입어봤습니다. <laughs> 첫 번째 배달이 잡혔습니다. 출동하겠습니다. 조금 뛰었다고 더워요.
그래야?
아, 반팔 입고 나오길 잘했네.
그치? 아직 배달할 때 반팔해야 돼. 벌써 지쳤어?
배불러서 배 아파. 뛰었더니. 제가 너무 잘 못 뛰니까 지금 픽업하러 갔어요. 나 지금 마리오 동기화 됐어. 옷도 마리오야. <laughs> 개웃기다. 이제 못 뛰어. 5살 나지. 그래도 신랑은 매일매일 좀 뛰어서 그런지 잘 뛰네요. 좀 겁나 뛴 거 치고는 횡단보도에 걸렸네. 웃기다.
나윤아, 같이 하니까 엄청 잘 잡히네.
응? 나야. 또 나야.
뭐가 자기야?
나는 맨날 바빠. 나 입술 다 터졌어.
힘들어.
피곤해서.
그래, 아유.
이런 피곤한 와이프를 끌고 나와서 배달을 시킨다고? 700?
13호.
704호?
13호.
13호?
3호? 13호.
13호야.
무료. 고생했어.
며칠 전에 여기 와서 곱창 먹을 때만 해도 행복했는데 <laughs> 이 길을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지나다니.
곱창 오랜만에 먹어. 여기 어떻게 알고 가는 거야?
아, 여기는 그 육아원에서 제가 좋아하는 지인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알려주신 데예요. 지인 맛집은 거의 이제 90% 정도 확신이 있기 때문에.
모듬 하나, 뭐 곱창 하나 이렇게 먹는데 원래 바쁠 땐 안 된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해주신대요. 요거는 서비스로 주신 건데 우거지 된장국 같기도 하고. 되게 얼큰하다. 저기 바로 앞에 맞은편에 있는 곱창집이 약간 서울의 유명한 맛집 같은 것 중에 하나거든요. 진짜 대빵 크고 대빵 사람 많은데 앞에다 대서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기대됩니다. 네. 아, 이건 진짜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네, 대박입니다. 와. 맛있어. 얘 뭐야?
막장?
막장?
조금 쫄깃쫄깃해.
이거는 순대 먹을 때 곱빼기라고 하나? 그거랑 맛이 비슷하다.
아,
아, 이제 막장을 먹지도 않았는데 엄청 기대된다. 이게 맛있겠다. 네, 한번 드시겠어요? 이거 봐봐. 입안에 가득 먹으라고? 먹는다. 무서워. 입안에 약간에 많거든요. 근데 뭔가 기름진 맛이 아니고 안에 물이 있는 느낌이야. 싱거워. 맞아? 너무 커.
엄청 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먹었을 때 포만감 있게 먹을 수 있는 거지.
일단 이렇게 구워주는 것도 좋고 너무 시끌벅적하지 않고 너무 덕지덕지 붙지 않아서 일단 그건 좀 좋은 거.
아, 나도.
연예인들도 아이 되게 많잖아. 창섭이 봐, 창섭이.
창섭이 볼 때마다 나 같아서 나 평상시에 나 혼자 산다 나오는 거
아, 어. 맞아.
약간 나 같아서.
자기는 그런 면이 많아. <laughs> 자체 소리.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오늘도 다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예, 어딨나?
프렌치 프라이, 라지.
라지. 후식.
제가 같이 먹는 건데 그 혓바닥으로 이렇게 하면 어떡해.
자기도 먹을 거야?
어.
자기 아까 안 먹는다며.
네, 내가 아이스크림 안 먹는다고는 안 했는데.
말을 하지. 대박이야. 미친 맛이야. 손도 안 씻고. 손 안 씻고 먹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